건축가를 꿈꾸는 고삼입니다.
네.
심야 아이돌을 보면서 미래를 생각해보고 있다가 호스트님들이 원하는 미래의 집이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
<gasps> 오.
원하는 집의 구조나 마당이 있는 집 막 이런 게 궁금합니다. 만약에 미래의 건축가가 되면 한번 설계해보고 싶네요.
어떤 거 좋아하세요? 어떤 집?
저는 원래 건축가도 제 꿈 중에 하나였습니다. 뭔가 그, 예, 내 집을 내가 짓는 느낌이 와우.
Construction. 어떨까요?
네, 그게 좀 신기해서 그게 꿈이었던 적이 있는데.
아까 어떤 쉐입의 모양, 어, 어떤 쉐입의 저기 저기 뭐 집을 좋아하세요? 주택으로 쳤을 때죠, 거의 대부분.
그쵸, 주택으로 쳤을 때죠.
어.
아파트면 그 아파트 모든 세대가 내 거면 더 좋을 텐데, 어, 집이었을 때는 저는 모던 심플한 거, 좀 되게 그 어반틱한 좀 느낌의 그런 현대적인, 네, 그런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네. 음. 어, 저도요. 음. 네. 저는 저거 확고하게 있어요.
뭡니까?
그 가끔 사진들 보시면 막 럭셔리 하우스 막 이렇게 막 나오는 거 가끔 이렇게 막 사진들 보면은 약간 숲 안쪽에 이렇게 지붕에 이끼 쫙 잔디 쫙 깔아가지고 반층은 밑에 있고
네네. 숲, 네네. 반지하에 사시겠다요?
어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게 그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일 층이 일 층이 있어요. 일 층인데 이제 집 이렇게 산에 있어서 한 층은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위에 잔디가 다 깔려 있는 거예요. 일 층 천장에는.
예.
그리고 또 이 층 여기 있고 삼 층 여기 있고 이렇게 약간
아, 계단식, 그러니까 대각선식.
약간 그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일 층에 천장 바- 외부에는 잔디가 깔려 있는.
아,
어, 약간 자연과 합쳐진 듯한 그런.
아, 다 이게 머릿속으로는 그려지는 게 조금, 음, 아, 모르겠어요.
대충 뭔지 아시겠죠? 몰, 아, 모르시는구나. 오케이.